우리는 살아가면서 실수를 하고 때로는 죄책감에 눌리며 감당하기 어려운 시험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사람의 힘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벽에 가로막힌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께서 언제나 도우시는 분이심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은 단순히 형편이 나아지는 차원이 아니라 삶 전체를 새롭게 하시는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오늘은 그 도우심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의 삶 속에 드러나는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도우심은 나의 실수를 선으로 바꾸심으로 나타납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며 살아갑니다. 아무리 조심해도 때로는 말로 상처를 주고 결정에서 잘못된 길을 선택하며 무지하거나 부족함 때문에 원하지 않았던 결과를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수를 마주할 때 낙심하고 스스로를 탓하며 때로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실수마저도 선으로 바꾸어 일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돌이킬 수 없는 것 같아 보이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이미 계획을 가지고 계시며 그 실수를 통해 더 크신 선을 이루어 가십니다. 실수는 사람을 무너뜨리는 것 같지만 오히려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 교만을 꺾으시고 겸손을 배우게 하십니다. 만약 우리가 언제나 완벽하다면 하나님을 찾지 않고 스스로의 힘을 의지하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실수를 통해 한계를 경험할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다는 사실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눈을 열어 더 큰 선을 보게 하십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인물들은 실수를 통해 오히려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났습니다. 베드로는 주님을 세 번 부인하는 치명적인 실수를 했지만 그 후에 눈물로 회개하며 다시 일어나 교회의 기둥이 되었습니다. 그의 실패가 끝이 아니라 도리어 더 단단한 믿음으로 서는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실수 또한 그렇게 하나님의 손에 맡겨질 때 새로운 시작의 자리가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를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잘못된 길을 갔던 발걸음을 돌려 다시 바른 길로 이끌어주시며 엉켜버린 상황 속에서도 놀라운 회복을 준비하십니다. 때로는 실수가 우리의 인생에 깊은 흔적을 남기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그 흔적을 통해 겸손과 지혜를 배우게 하시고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통로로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넘어져 본 경험이 있기에 다른 사람의 아픔에 공감할 수 있고 실수로 인한 상처가 있기에 은혜의 소중함을 더 깊이 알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를 통해 하나님의 주권을 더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사람의 눈에는 실패처럼 보이는 사건도 하나님의 손에서는 준비의 과정이 됩니다. 우리가 길을 잘못 들어선 것 같아도 하나님은 그 길조차도 사용하여 반드시 유익을 이루십니다.
실수는 우리 계획의 끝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는 더 큰 길을 열어가는 도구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실수를 했다고 해서 낙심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맡길 때 그 실수는 우리를 무너뜨리는 돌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의 기초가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너졌다고 생각하는 자리를 발판 삼아 다시 일어서게 하시고 그 과정을 통해 더 굳건한 믿음을 주십니다. 삶을 돌아보면 누구나 후회되는 선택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과거의 잘못을 부끄러움으로만 남기지 않으시고 새로운 은혜의 출발점으로 바꾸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은 우리가 저지른 실수를 덮어주시는 것을 넘어 그것을 반드시 선으로 바꾸어 가시는 역사로 나타납니다. 오늘도 우리의 실수와 부족함을 주님께 맡길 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믿고 담대히 나아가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도우심은 죄책감에서 벗어나게 하심으로 나타납니다. 사람의 마음을 가장 무겁게 하는 것 중 하나는 죄책감입니다. 잘못을 저지른 기억은 쉽게 사라지지 않고 반복해서 우리를 괴롭히며 마음을 짓누릅니다. 시간이 흘러도 잊히지 않는 후회, 내가 왜 그렇게 했을까 하는 자책은 우리의 영혼을 깊은 어둠 속에 가두어 버립니다. 죄책감은 단순히 마음의 불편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발걸음을 주저하게 만들고 기도의 입술을 닫게 하며 스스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느끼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죄책감에서 벗어나 자유를 누리도록 도우십니다. 죄책감의 문제는 인간의 노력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스스로를 다독이고 합리화해 보아도 마음 깊은 곳에 남은 흔적은 쉽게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의 모든 죄를 이미 용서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용서는 과거의 잘못을 지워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죄로 인해 더 이상 정죄받지 않게 하시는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죄책감에서 벗어나는 길은 나 자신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를 붙잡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책감에 눌려 고개 숙이고 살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십자가에서 주어진 자유와 기쁨 안에 살기를 원하십니다. 성경에 나오는 다윗의 삶은 이 사실을 잘 보여줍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큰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러나 그는 죄책감 속에서 끝까지 무너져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며 자비를 구했고 하나님은 그를 용서하시고 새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다윗은 죄의 흔적은 지울 수 없었지만 죄책감에 매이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다시 일어섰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죄책감으로 무너진 자리를 회개와 은혜의 기회로 바꾸어 주시며 다시 담대하게 주님의 길을 걸어가게 하십니다. 죄책감은 또한 사람과의 관계를 가로막습니다.
잘못한 기억 때문에 관계를 회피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다가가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죄책감 속에 머물러 고립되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회복된 관계 속에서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하십니다. 죄책감이 깊어질수록 사람은 자신을 정죄하고 고립시키지만 하나님은 용서를 통해 우리를 다시 공동체 안으로 이끄십니다. 죄책감에서 벗어난 사람만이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고 다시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또한 죄책감은 우리의 사명을 가로막습니다. 하나님께 쓰임 받기를 원하면서도 과거의 잘못이 떠올라 자신을 부적합한 사람이라 여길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과거의 잘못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여전히 사용하시며 죄책감으로 움츠러든 자리에서 새로운 사명을 주십니다. 오히려 죄책감을 딛고 일어난 사람은 더욱 겸손하게 하나님께 순종하고 다른 사람을 깊이 이해하며 섬길 수 있게 됩니다. 기도는 죄책감에서 벗어나는 중요한 통로입니다. 죄책감 속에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조차 두려울 수 있지만 오히려 그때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나의 죄와 후회를 고백할 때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용서를 확증해 주십니다. 기도는 죄책감의 무게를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이 주시는 평안으로 다시 서는 시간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도우심은 죄책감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은혜로 나타납니다. 죄책감은 우리를 붙잡아 두려워하게 만들지만 하나님은 이미 용서하셨고 새 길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과거의 잘못에 매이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용서와 자유를 붙잡아야 합니다. 그때 영혼은 가벼워지고 믿음의 걸음은 다시 힘을 얻으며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사명을 향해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도우심은 시험 가운데 감당할 힘으로 나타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시험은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시험은 단순히 어려운 문제나 고난의 상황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유혹의 형태로, 때로는 억울한 상황으로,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사건으로 다가옵니다. 시험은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 때로는 무너뜨리려는 힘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시험은 늘 두렵고 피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당할 힘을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은 시험이 아예 사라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시험 가운데서도 끝까지 견디며 승리할 수 있는 힘으로 나타납니다. 시험의 본질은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연단하고 순금을 얻듯이 정결하게 하려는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는 시험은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사람은 연약하여 작은 어려움에도 쉽게 흔들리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에 감당할 만큼만 허락하시고 또한 그 속에서 피할 길을 열어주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이 사실을 붙잡을 때 시험은 더 이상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기회가 됩니다. 성경에 나오는 다니엘의 친구들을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금 신상 앞에 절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풀무불에 던져졌습니다. 인간의 눈으로 볼 때 그 상황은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지키실 것이라는 믿음을 굳게 붙잡았습니다. 결국 불길 속에서도 머리카락 하나 그을리지 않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이 만천하에 드러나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시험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자리가 됩니다. 시험을 겪을 때 우리는 종종 혼자가 되었다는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시험 가운데서도 성령께서 함께 하시며 기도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 마음을 붙들어 주십니다. 우리가 낙심할 때는 말씀으로 위로하시고 지쳐 쓰러지려 할 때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야말로 가장 큰 도우심입니다. 또한 시험은 우리의 기도를 더욱 깊게 만듭니다. 평안할 때는 쉽게 흘려보냈던 기도가 시험을 만날 때는 간절한 부르짖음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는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을 향한 의존은 더 깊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 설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고 오직 주님께 붙어 있을 때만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시험을 통해 가르쳐 주십니다. 시험 가운데서 감당할 힘을 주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은 반드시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 빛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험을 피할 수 없지만 시험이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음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시험을 통해 우리를 단련하시고 그 과정을 통해 더 강하고 온전한 믿음으로 세우십니다. 결국 시험은 우리의 힘으로 이겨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할 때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시험을 만날 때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의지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감당할 힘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어떤 시험 앞에서도 주저하지 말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분은 오늘도 시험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필요한 힘과 은혜를 주셔서 결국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게 하십니다. 넷째, 하나님의 도우심은 끝까지 함께 하시어 승리로 나타납니다. 인생의 길을 걸어가다 보면 처음에는 힘있게 시작하지만 끝까지 달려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열정적으로 출발했어도 중간에 낙심하고 포기하거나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부딪혀 쓰러지기도 합니다. 사람의 힘과 의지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도우심은 우리의 힘이 다할 때 멈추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함께 하시며 결국 승리를 주시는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시작보다 중요한 것은 끝맺음인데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끝까지 붙드시며 완전한 결말로 이끄십니다. 성경은 끝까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여러 차례 보여줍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은 수많은 어려움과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며 광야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게 하셨습니다. 그들의 연약함과 끊임없는 원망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끝까지 약속을 지키시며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끝까지 함께 하신다는 것은 단순히 곁에 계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매 순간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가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공급하시며 마지막에 반드시 승리의 자리에 서도록 이끌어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종종 현재의 어려움 때문에 낙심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결말을 준비하고 계시고 그 결말은 반드시 선과 승리로 마무리됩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기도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것을 끝까지 주시는 분이다. 이 말은 하나님이 단순히 우리의 바람을 들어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승리하도록 도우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원하는 길과 하나님의 길이 다를 수 있지만 결국 하나님이 주시는 결말은 가장 선하고 완전한 승리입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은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 더욱 분명히 드러납니다. 때로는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지만 그 순간조차도 하나님은 우리를 붙드십니다. 우리가 넘어질 때도 버리지 않으시고 다시 일으켜 주시며 믿음의 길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않도록 붙잡아 주십니다. 그렇기에 성도의 삶은 실패로 끝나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지키시며 결국 승리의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또한 끝까지 함께 하시는 도우심은 소망을 줍니다. 미래가 불확실하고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끝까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은 두려움을 몰아내고 담대히 걸어가게 합니다. 우리는 내일을 알 수 없지만 끝까지 지키시는 하나님을 알기에 오늘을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도우심은 우리를 시작에서 끝까지 인도하시며 마지막에 반드시 승리로 서게 하십니다. 우리의 삶이 때로는 실패처럼 보일 수 있으나 하나님은 그 실패조차도 사용하셔서 선으로 바꾸시고 승리로 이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담대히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곁에서 걸어가시며 마지막에 반드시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삶의 길을 걸어가다 보면 넘어지고 낙심하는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때로는 우리의 실수가 무겁게 다가오고 죄책감이 발목을 잡기도 하며 감당하기 어려운 시험이 몰려와 마음이 흔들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도우심은 언제나 그 모든 순간 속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잘못을 선으로 바꾸시고 무거운 짐 같은 죄책감에서 자유하게 하시며 감당할 힘을 공급하시고 끝까지 승리의 자리에 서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환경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을 걸어가야 합니다. 지금은 흐려 보여도 하나님의 도우심은 반드시 선하게 나타날 것이며 결국 우리의 삶을 승리로 이끄실 것입니다. 이 말씀이 마음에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시면 하나님의 은혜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